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옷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뒷 배경이 <laughs> 이상하죠? 어색하죠? 처음 보는 배경이죠? 오늘은 좀 색다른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 반 넘고 2년 가까이 되니까 옷이 정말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하게 많아졌어요. 얼마나 많은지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저의 행거예요. 그동안 옷 정리 어떻게 하냐고 물어봐 주신 분들 되게 많이 계셨는데 저는 이렇게 다 걸어두고 있거든요. 슬랙스랑 뭐 추리닝 바지, 뭐 데님들 사실 많아 보이지만 가을, 늦가을부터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좀 두께감 있는 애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위에는 겨울용 숏 아우터들만 이렇게 걸어놨는데 행거 한 줄이 다 꽉 찼죠. 그리고 미니 행거도 있는데 요새 진짜 자주 입는 손이 많이 가는 아이들이나 촬영 얼마 전에 끝난 아이들 이렇게 걸려져 있습니다. 저는 여기만 열면 한숨이 나와요. 여긴 첫 번째 붙박이장인데 여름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계절에 그 약간 얇은 면 티셔츠 같은 거부터 시작해서 블라우스들, 맨투맨까지 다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붙박이장인데 롱한 기장의 원피스들, 또 롱코트들, 겨울용 롱 아우터들 이렇게 걸려져 있어요. 폭탄 맞은 니트칸입니다. 니트칸. 진짜 난리가 났어요. 이게 왜 정리가 안 돼 있냐면 얼마 전에 지인들을 불러가지고 원하는 옷들, 입고 싶은 옷들 다 가져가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헤집어졌어요. 니트가 너무 많아서 정말 수십 가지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것도 오늘 다 정리를 할 예정이고 스커트류가 걸려져 있는데 사실 이거보다 훨씬 더 많아요. 저게 꽉 찰 정도로. 근데 그건 또 다른 데 빼놔져 있고 여기는 제 트레이닝복이랑 잠옷, 그리고 밑에는 방금 말했던 스커트들이랑 그냥 진짜 어수선한 그런 공간들. 진짜 난리도 아니죠. 생각보다는 별로 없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정리가 또 됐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제가 여기를 창고로 지금 쓰고 있는 방인데 계절감이 진한 옷들이거든요. 저기 드레스룸에 감당이 안 돼서 이렇게 대봉에다가 따로 정리는 못하고 딱 그냥 담아두기만 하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방에만 있는 대봉이 5개예요. 또 앞베란다에 또 <laughs> 2봉이 더 있거든요. 생각보다 진짜 더 많죠. 근데 저는 앞으로도 옷을 계속 구매를 해야 되는 입장이고 또 필요한 옷들을 그때그때마다 보여드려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걸 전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다 오늘은 처분을 하려고 합니다.
작은 옷가게 정도 하나는 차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 옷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 정말 오랫동안 고민을 해왔거든요. 우리 당당이들이 제 옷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 직접 골라서 구매할 수 있도록 오프라인으로 플리마켓을 열면 참 좋겠지만 코로나도 코로나고 제가 거주를 하고 있는 지역이 지금 울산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조금 어렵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온라인으로 플리마켓을 진행을 하자니 제가 하나하나 다 찍어서 올리고 막 포장하고 검수하고 이러는 게 좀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아서 여러 군데 찾아보니까 이 옷들을 기부를 할 수 있는 곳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 옷장도 이렇게 한번 다 털어볼 겸 우리 당당이들한테도 좋은 일 할 수 있는 창구를 영상으로 한번 담아서 소개를 해드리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정말 옷 하나하나 다시 보면서 오염이 되어 있거나 훼손이 된 애들은 처분을 하려고 이제 봉투에 따로 담아두었고요. 상태가 괜찮은 옷들, 누군가의 옷장으로 들어가면은 정말 다시 예쁘게 입힐 수 있는 옷들은 잘 골라내서 기부를 하려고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13박스가 나왔는데 정말 많은 양이죠. 이렇게 많은 옷들, 이렇게 정리를 해둔 옷들을 기부할 곳은 옷캔이라는 곳이고요. 안 입는 옷들을 기부받아서 날씨나 연령 등 이런 걸 고려해가지고 다시 선별하고 포장해서 국내나 해외의 소외계층에 이렇게 전달을 하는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오염이 심한 옷이나 아니면 훼손된 옷 이런 것은 아예 제외를 하고 계절감 상관없이 우체국 5호박스 기준으로 한 박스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옷캔에 들어가셔서 기부 신청을 하시면 기사님이 오셔서 수거를 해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알고 계셔야 될 점은 옷 한 박스당 1만 원의 운송비를 함께 기부를 해주셔야 되는데 국내나 해외로 이송이 되는 그 배송비를, 운송비를 함께 기부해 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내 옷도 기부를 하는데 왜 내가 기부금을 또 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옷캔이라는 곳이 지정 기부금 단체여서 운송비 몫으로 보냈던 한 박스당 1만 원 이렇게 기부를 한 기부금과 제가 보낸 옷들의 물품 가액을 합산해서 기부금 영수증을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발급해주시는 기부금 영수증은 또 연말정산에 소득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까 특히나 직장인 분들은 안 입는 옷 있으시면 좋은 일 하는 김에 소득공제도 받고 좋은 일에 이렇게 참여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상 광고 절대 절대 아니고요. 저도 이 모아놓은 13박스 가져가시라고 13만 원 결제해서 기사님 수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당당이들이 정말 많이 아쉬워할 것 같아요. 언니 이 기부하는 옷들 저한테 다 주세요, 넘겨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laughs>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상태가 괜찮은 아이템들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5가지의 선물 박스를 만들어 봤어요. 이 선물 박스는 3가지로 나눠봤는데 첫 번째는 무채색, 무난한 컬러를 좋아하는 우리 당당이들을 위해서 무채색 아이템들을 담은 무채색 박스 2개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은 알록달록하고 화려한 색감, 화려한 패턴을 좋아하는 우리 당당이들을 위해서 알록달록 박스 2가지, 그리고 나는 상의는 많은데 하의가 없다, 하의가 부족하다 하는 당당이를 위해서 바지랑 치마만 모아놓은 하의 박스 1가지, 이렇게 5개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제가 입었던 옷들 그리고 헌옷이다 보니까 제가 꼼꼼하게 검수를 한다고 하지만 오염이나 해짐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에 예민하신 분들은 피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옷들은 모두 계절감 없이 나갈 예정이고요. 무채색 박스, 알록달록 박스들은 디자인을 고를 수 없고 랜덤으로 나갈 예정이에요. 사이즈는 무채색 박스랑 알록달록 박스 기준으로 프리 사이즈 또는 66에서 77 정도, 그 정도 사이즈 기준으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하의 박스의 경우에는 L 사이즈에서 엑스라지 사이즈 모두 섞여 있습니다. 무채색 박스랑 알록달록 박스는 박스당 6가지에서 7가지 정도 아이템이 들어갈 거고요. 사이즈가 중요한 하의 박스는 사이즈 미스를 고려해서 그냥 한 분께 12가지 아이템을 모두 통으로 제공할 예정이에요. 제가 준비한 5개의 박스 이벤트 신청 방법은 이 영상 댓글에다가 원하는 박스 이름 남겨주시고요. 늘 남겨주시던 대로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분당 한 가지의 박스 종류를 선택하실 수 있고, 하의 박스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입으시는 바지 사이즈, 하의 사이즈를 댓글에 같이 남겨주셔야 참여 신청이 된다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 당첨 발표는 남겨주시는 댓글들 중에서 무작위로 선별해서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많은 옷들이 쌓이고 상황이나 환경도 더 좋아지면은 오프라인으로 공간을 마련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는 그런 플리마켓도 진행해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